네, 구속의 경륜 십자가 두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주제 말씀 갈라디아 2장 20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아멘. 여러분, 십자가는 너무나도 심오한 하나님의 사랑이며 우리를 향한 구속의 완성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십자가 자체만 우리가 생각을 한다 할지라도 1년 이상 말씀을 드려도 부족함이 없는 너무나도 값진 주제임을 우리는 잘 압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번 구속의 경륜 십자가 편에서 각 시대의 대쟁투의 국면에서 십자가가 우리에게 어떠한 역할을 하며 사단은 그 십자가를 어떻게 또 이용을 해왔는지에 관한 우리가 그 역사적 사실만을 다루고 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사단이 승리하는 방법은 오직 하나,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죄짓게 하는 방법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기에 사탄은 연약한 인성을 쓰신 예수님을 부지런히 유혹하고 또 유혹했지만 모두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까닭은 예수님은 바로 순종의 사람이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순종의 사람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순종의 사람을 넘어뜨릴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자 사탄은 최후의 수단을 강구합니다. 사용하게 됩니다. 사단이 노렸던 마지막 승부처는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그래서 사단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3년 반의 기간 동안 그 마지막 승부처인 십자가에 온 심혈을 기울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시대소망 687쪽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위하여 유혹자는 그리스도께서 봉사하시는 3년 동안 준비해왔다. 사단은 이 일에 모든 것을 걸었다. 만일 그가 여기서 실패하면 패권을 잡으려던 희망은 좌절될 것이며 세계는 마침내 그리스도의 나라가 될 것이고 그 자신도 실패하고 내어 쫓길 것이었다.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사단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십자가를 치밀하게 준비해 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단이 십자가를 최후의 승부처로 삼은 이유는 다음과 같은 두 가지 때문입니다. 첫째, 유대 백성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를 왜곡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단은 정말 잘 알고 있었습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언에 기록되어진 메시아의 초림에 대한 확실한 이해를 하고 있는 한 자신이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은 없다는 사실 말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메시아의 관, 메시아의 사명이나 본질을 아주 크게 변질시켜버리고 왜곡시켜버렸습니다. 바꿔 말하면 죄에서 구원해낼 메시아가 아니라 로마의 압제에서 벗어나게 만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풍요와 번영을 가져다 줄 그 메시아를 그들로 하여금 기다리게 만든 것입니다. 결국 그들이 기대하던 메시아가 아닌 예수님이 등장하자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기보다는 오히려 신성 모독죄를 씌워서 죽이는데 앞장서게 했던 거지요. 사단의 노림수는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잘못된 메시아관을 심어줌으로 말미암아 참 메시아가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거절하게 하는 아픔을 맛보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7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저가 당연히 죽을 것은 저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무엇을 외치고 있습니까? 법을 외치고 있습니다. 신성모독을 범한 사람은 그 법대로 죽이면 된다고 빌라도에게 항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세의 율법을 따르면 신성모독죄에 해당하는 형벌은 죽음인데 무엇으로 죽어야 되느냐면 십자가가 아니라 돌로 침을 받는 일이었습니다. 누가 그랬던 것처럼, 스데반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레위기 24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훼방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라 그랬습니다. 빌라도에게 분명히 이 주문할 때, 선동할 때 뭐라고 했냐면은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됩니다. 근데 법대로 하면 된다고 말하면서 법대로 안 하고 있는 거죠. 돌로 쳐야 되는데 어디에 못 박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돌로 쳐서 죽이는 것이 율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십자가를 선택한 이유는 신명기 21장 23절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신명기 21장 23절 말씀입니다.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뭐라고요? 나무에 달려 죽는 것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상징이라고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의 노림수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단다는 것은, 즉 나무에 매단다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는 증표이기 때문에, 야, 하나님께 저주받은 인간이 무슨 메시아가 될 수 있느냐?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이 어떻게 선지자일 수 있느냐? 이런 의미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갈라디아 3장 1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약 시대에서 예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사함을 받지 못할 죄가 하나가 있다 그랬죠. 그게 뭐죠? 누구를 거스리는 죄? 성령을 거스리는 죄입니다. 신약 시대에 있어서 성령을 거스리는 죄처럼 도무지 용서받을 수 없는 죄는 무엇이냐면 바로 나무에 매달리는 죄입니다. 나무에 매어 달린다고 하는 것은 절대로 용서받을 수 없는 죄라는 사실을 의미했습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이며 반드시 둘째 사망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죄가 바로 나무에 매어 달려 죽는 죄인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하나님의 종들이 순교를 당한다 할지라도 나무에 매달려 순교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던 거죠. 그러므로 예수님을 나무인 십자가에 매어 단다고 하는 것은 유대 백성들로 하여금 저 예수는 더 이상 메시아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닌 아무것도 아닌 죄인일 뿐이다 라는 징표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종교 지도자들을 선동해서 예수를 죽이되 어디에 못 박으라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선동을 함으로 십자가를 선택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탄이 십자가를 마지막 승부처로 삼은 까닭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회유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란 무엇입니까? 십자가란 자기 백성들에게 버림받는 행위이며 동시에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는 행위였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린다는 것은 저주 자체가 되는 것입니다. 죄 자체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저주와 죄 자체가 되신다는 이야기는 죄가 동에서 서가 먼 것처럼 하나님과는 도무지 가까워질 수 없는, 바꿔 말하면 하나님과 분리되는 아픔과 고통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십자가의 고통은요, 하나님과 분리되는 고통이며 하나님과 분리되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시대소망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신 앞에 놓인 투쟁에서 그리스도의 영혼은 하나님에게서 분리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으로 가득 찼다. 사단은 그리스도에게 만일 그분이 죄된 이 세상을 위하여 보증인이 된다면 하나님과는 영원히 끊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그분은 사단의 왕국에 동화될 것이며 다시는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없을 것이라고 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우주 창조 때부터, 아니 영원 전부터, 스스로 존재하면서부터 한 번도 분리되지 않았던 완전한 연합체셨던 하나님이셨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분이 분리되는 고통을 지금 당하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게다가 사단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다시는 연합할 수 없는 영원히 분리될 것이라고, 그러니 십자가를 져서는 안 된다고 유혹하는 이 사단의 말은요, 여러분 정말 강력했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말입니다.
또 한 가지 고통은 희생의 결과들에 대한 고통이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십자가에 매어 달리기 위한 예수님, 그 예수님 앞에 부단히 속삭입니다. 야, 제자들이 너를 배반할 거야. 누가 배반했습니까, 여러분? 유다가 배반했습니다. 팔았습니다. 또 유대인들은 조금 전까지만 해도 호산나 호산나 외쳐댔지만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단은 또 말합니다. 네가 이렇게 죽어봐야 저 유대인들은 너의 죽음의 가치를 인정 안 할 거야. 네가 저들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 위에 올라간다 할지라도, 대신 죽는다 할지라도 저 무지한 백성들은 그 의미를 아무도 모를 텐데 왜 그렇게 저들을 위해서 희생하느냐고 끊임없이 속삭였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스스로가 십자가에서 내려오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사단의 술책이었던 것이지요. 시대의 소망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희생으로 무엇을 얻게 될 것인가? 사람들의 죄악과 배은망덕은 얼마나 절망적으로 보였는가? 사단은 가장 어려운 상황을 들추어서 구주를 맹렬히 공격하였다. 세속적으로나 영적으로 다른 모든 백성들보다 우월함을 주장하는 백성이 그대를 거절하였다. 그대의 교훈을 듣고 교회의 활동에서 선두를 차지하고 있던 제자 중에 하나가 그대를 부인할 것이다. 모든 사람이 그대를 버릴 것이다. 그리스도의 온 영혼은 그 생각을 몹시 싫어하였다. 그분이 구원하시고자 했던 자들, 그분이 그렇게 극진히 사랑하신 자들이 사단의 음모에 연결되리라는 사실은 그분의 영혼을 찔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고통과 두려움은 우리의 상상 이상으로 컸음을 알아야 합니다. 엘렌 화이트는 예수님의 고통에 대하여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시대소망 687쪽에 투쟁은 무서웠다. 그 투쟁의 크기는 유대 민족과 그분을 고발하고 배반한 자들과 이 세상의 죄악을 합친 크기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합친 크기에 사람들의 죄악이 그리스도를 무겁게 억눌렀으며 죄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를 의식함으로 그분의 생명은 파쇄되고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본부가족 여러분, 그리고 새벽기도의 용사 여러분, 이 세상에 당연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게 주어진 모든 것에는 희생과 사랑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뇌와 고통이 예수님을 짓누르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 머리 좋은 사단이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치밀하게 아주 열심히 준비한 것이니만큼 여러분, 예수님께 얼마나 커다란 고통과 두려움이었겠습니까? 메시아조차도 감당하기 힘든 공포와 두려움, 차라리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정말 더 쉬웠던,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 당장이라도 내려오시고 싶으셨던 그런 일이었지만 우리 예수님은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순종하셨습니다. 그 순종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의 모든 유혹이, 모든 공격이 실패로 돌아갔던 건 예수님이 순종의 사람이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공격하는 수많은 사단의 시도가 있습니다. 순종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십자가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십자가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예수님의 순종을 저와 여러분 모두가 배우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순종하심으로 이기셨던 것처럼 우리도 순종을 통하여 이기는 하루 되기를 축복하고 소망하며 말씀을 마칩니다. 기도의 제목 소개해드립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묵상하는 하루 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본부교회 어린이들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영적으로도 충만하여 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본부교회 이른 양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